안녕하십니까. KGM 카토크 경규문 오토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2024년 3월 판매 운영 조건 및 할인차 현황입니다. 먼저 티볼리 에어 먼저 보실 건데요. 티볼리 에어 보시면 일시불 같은 경우는 할인 혜택이 없고요. 스마트 할부 이용하셨을 경우에 선수율 없이 12개월로 0% V자할부 가능하시고요. 선수율 40%에 60개월까지 3%, 선수율 20%에 60개월까지 4% 금리로 할부 이용 가능하시고요. 선수율 없이 72개월 이용하시면 5% 금리로 할부 이용 가능하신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KGM 페스타 특별 한정 차량, 할인 차량을 보시면 9월 이전 생산 차량 100만 KGM 포인트 100만원 현금 할인 가능하시고요. 10월에서 11월 생산된 차량은 80만 KGM 포인트 80만원 현금 할인 가능하십니다. 12월 생산 차량 같은 경우 50만 KGM 포인트 50만원 현금 할인 가능하시고요. 로열티 같은 경우는 두 대째 10만 KGM 포인트, 세 대째 이상 20만 KGM 포인트가 지급되는데요. 요 로열티로 지급되는 KGM 포인트는 현금 할인 혜택은 아니고요. 정비 포인트로 지급받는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할인차 현황을 좀 보실 건데요. 할인차 현황을 보시면 티볼리 같은 경우는 1.6 MPI 엔진의 경우 18대, 이렇게 18대 재고가 있고요. 1.5 GDI 터보 엔진 같은 경우는 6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50만원 할인되는 차량은 1.6 MPI 엔진은 18대, 1.5 GDI 터보 엔진 같은 경우는 6대가 재고가 있다. 이렇게 참고했으면 좋겠고요. 티볼리 1.5 GDI 터보 엔진 같은 경우는 100만원 할인되는 차량들도 있는데요. 100만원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25대가 있습니다. 차량을 이 표를 보시고선 요 옆에 스펙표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스펙 넘버가 적혀 있거든요. 스펙 넘버를 보시고 이 스펙이 어떤 어떤 옵션이 있는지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문자나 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해 드릴 거고요. 그냥 어떤 어떤 옵션 차량이 있습니까? 저는 이런 이런 옵션이 필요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옵션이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나 카톡 아니면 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티볼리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연락 부탁드리고요. 이제 티볼리 에어 쪽을 보실 건데요. 티볼리 에어 같은 경우는 50만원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19대가 있고요. 이렇게 19대, 그 다음에 100만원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6대가 있습니다. 50만원 할인되는 차량 19대, 100만원 할인되는 차량 이렇게 6대 이렇게 있다 보시면 되고요. 80만원 할인되는 티볼리 에어 차량 같은 경우는 35대가 있습니다. 35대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옵션들은 좀 어느 정도 재고는 있으니까 티볼리 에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빠르게 납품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시면 이제 코란도를 보실 건데요. 코란도를 보시면 코란도는 또 티볼리, 티볼리 에어와 동일하게 일시불 할인 혜택은 없습니다. 일시불 할인 혜택은 없고 스마트 할부 이용하셨을 경우에 선수율 없이 12개월 무이자 할부 가능하시고요. 선수율 40% 60개월로 3%, 선수율 20% 60개월로 4%, 선수율 없이 72개월로 5% 금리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봄맞이 KGM 페스타 특별한정 차량, 할인 차량을 보시면 9월 이전 생산 차량 100만 KGM 포인트로 100만원 할인, 현금 할인, 10월에서 11월 생산 차량 80만 KGM 포인트로 80만원 현금 할인 가능하시고요. 12월 생산 차량 50만 KGM 포인트 50만원 현금 할인 가능하십니다. 로열티는 전차종 동일하니까 두 대째 10만 KGM 포인트, 세 대째 이상 20만 KGM 포인트 동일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정비 포인트로만 이용 가능하시는 점 다시 한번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코란도 재고 차량을 보시게 되면 50만원 할인되는 차량, 50만원 할인되는 차량이 25대, 50만원 할인되는 차량이 25대가 있고요. 80만원 할인되는 차량이 39대, 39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100만원 할인되는 차량이 17대가 있어요. 100만원 할인되는 차량이 17대 있으니까 코란도가 필요하신 고객님분들이 계시면 연락 주시면 맞는 차량 찾아서 최대한 빠르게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란도 EV 택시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일시불 이용하시게 되면 타이어 무상 교환권 1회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무이자 할부 가능하신데 선수율 50% 더 쓸 경우 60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가능하시니까 택시가 혹시 필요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코란도 EVX 같은 경우, 아니, EVX래. 코란도 EV 택시 같은 경우도 토레스 EVX와 동일하게 10년에 100만 킬로미터 배터리 보증이 있으니까 주행거리가 많으신 택시기사분들 요 영상 보시게 되시면 한번 문의 주시면 한번 성실하게 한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를 보시게 될 건데요. 토레스를 보시면 일시불 KGM 70주년 기념으로 100만 KGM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보시면 일시불 KGM 포인트는 3월 차량 구매 시 사용 불가, 단 페스타 차량 가능. 이 내용이 뭐냐면 일반적인 할인 차량이 아닌 일반 차량을 구매하게 되시면 이렇게 일반 점검, 소모품, 엔진오일 교환, 사고 수리 시 사용 가능한 포인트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요 아래에 있는 페스타 차량을 이용하시게 되면 가능하다. 현금 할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할부 조건부터 먼저 알아볼 건데요. 스마트 할부 이용 시 선수율 40%에 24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가능하시고요. 선수율 40%에 60개월까지는 2%, 선수율 20%에 60개월은 4%, 선수율 없이 72개월은 5% 금리로 할부 이용 가능하시고요. 할인 차량 보시면 9월 이전 생산 차량은 100만 KGM 포인트로 현금 100만원 할인, 10월에서 11월 생산 차량은 80만 KGM 포인트로 80만원 할인, 12월 생산 차량 같은 경우 50만 KGM 포인트로 50만원 할인 가능하시고요. 로열티 역시 2대째 10만 KGM 포인트 지급, 3대째 이상 20만 KGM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그래서 재고 차량을 한번 보실 건데요. 재고 차량을 보시면 50만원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152대가 있어요. 152대가. 그래서 지금 리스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지금 올려놨는데요. 자, 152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67대, 102대, 137대 이렇게 해서 152대가 50만원 할인되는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요. 80만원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226대가 있습니다. 좀 더 많지요. 보시면 32대, 67대, 102대, 137대, 172대, 207대, 226대. 그래서 총 80만원 할인되는 차량은 226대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토레스 100만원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32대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다 T7 등급으로 해서 32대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토레스 같은 경우는 판매가 저조해서 이게 재고가 많은 건 아니고요. 전 지난달에도 말씀드렸지만 토레스는 뭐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런 외국 쪽으로 많이 이제 수출 나가기 때문에 미리미리 만들어 놓은 차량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수출 대기하고 있는 차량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재고가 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재고가 어느 정도 많이, 이 정도 재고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지간한 옵션들은 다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혹시 토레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먼저 연락 주시면 최대한 원하시는 차량 빠르게 찾아서 받아보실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차량 있으시면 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차량 넘어가서 볼 건데요. 다음 차량은 토레스 밴이에요. 토레스 밴. 토레스 밴 같은 경우는 일시불 혜택이 없습니다. 예. 일반 토레스 같은 경우 일시불 혜택이 있었지만 토레스 밴 같은 경우 일시불 혜택이 없고요. 스마트 할부 조건은 동일해요. 선수율 40% 20개월, 24개월로 무이자.
선수율 40% 60개월로 2%, 선수율 20% 60개월로 4% 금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선수율 없이 72개월로 5% 금리 이용 가능하십니다. 로열티 두 대째 10만 KGM 포인트, 세 대째 20만 KGM 포인트 지급받는 것도 동일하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토레스 밴 같은 경우는 저희가 KG모빌리티에서 KGSNC라는 자회사로 차량을 넘겨서 특장 작업을 해서 넘어오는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그 재고차 같은 경우는 KGM에서 관리하는 건 아니고 KGSNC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토레스 밴에 대해서 좀 문의는 많지만 재고가 얼마큼 얼마큼 있는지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혹시 토레스 밴이 좀 급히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 그러면 KGSNC 쪽 공장 쪽에다 확인을 해서 제품이 얼마큼 얼마큼 있는지 확인해 드릴 수 있으니까 토레스 밴 급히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반드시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원하시는 차량 찾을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레스 밴은 이렇게 해서 재고 차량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토레스 EVX입니다. 토레스 EVX. 토레스 EVX 같은 경우는 일시불 혜택 없습니다. 일시불 혜택 없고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면 선수율 50% 60개월로 3.5% 금리, 선수율 30% 60개월로 4.5%의 금리, 선수율 없이 60개월로 5.5% 금리로 차량 구매 가능하시고요. 로열티 두 대째 10만 KGM 포인트, 세 대째 20만 KGM 포인트 동일하게 지급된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레스 EVX 같은 경우는 지금 사전에 전기차 보조금 지급하기 전에 미리 주문하셨던 분들이 지금 계속 차량을 지금 인도하고 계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고 파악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재고 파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제가 재고를 올려드릴 수는 없었고요. 할인 차량을 올려드릴 수는 없었고요. 우리 할인 차량도 지금 없고요. 일단은. 그리고 재고 차량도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지금 제일 궁금해하시는 토레스 EVX가 국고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 합해서 지역별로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제가 리스트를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리스트를 보시면 토레스 EVX 국고보조금 및 지자체 보조금 현황에서 서울부터 제주도까지 이렇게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18인치 국고보조금 457만원, 20인치 443만원 기본 국고보조금이 들어가고요. 지자체별로 이렇게 지자체별로 보조금이 차등이 있기 때문에 지자체별로 합계 금액이 이렇게 차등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요 표 참고하시고 연락 주시면 한번 좀 편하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토레스 EVX에 대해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표 잘 한번 갖고 계셨다가 한번 스크린샷 해서 좀 보관하셨다가 한번 차 사실 때 이렇게 한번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렉스턴으로 넘어가서 렉스턴 볼 건데요. 렉스턴 같은 경우는 일시불 70주년 기념으로 해서 50만 KGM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아까 토레스와 동일하게 일시불 KGM 포인트는 3월 차량 구매 시 사용 불가합니다. 단 세일 페스타 차량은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차량들은 50만 KGM 포인트 현금 할인 가능하다. 그런 내용이고요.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면 선수율 40% 24개월 무이자 할부 가능하시고요. 선수율 30% 60개월 4%, 선수율 20%에 60개월 5% 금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선수율 없이 72개월 이용하시면 5.9% 금리로 할부 이용 가능하십니다. 세일 차량 보시면 7월 이전 생산 차량 같은 경우는 사륜 무상 장착 또는 에다가 50만 KGM 포인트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250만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저희 갖고 있는 차량들은 다 사륜이 달린 상태로 지금 할인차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할인차들은 그냥 250만원 할인된다, 이렇게 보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8월에서 9월 생산되는 차량 같은 경우도 사륜 무상 장착 또는 200만 KGM 포인트에서 200만원 할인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사륜 무상 장착에 추가 50만원 KGM 포인트가 들어가는 거고요. 8, 9월은 사륜 무상 장착 받으시거나 아니면 200만 KGM 포인트, 200만원 현금 할인 받으시는 거에서 고르시면 되는데 현금 할인 받으시는 게 유리하십니다. 그리고 10월 생산 같은 경우는 150만 KGM 포인트, 150만 원 현금 할인 가능하시고요. 로열티 2대째 10만 KGM 포인트, 3대째 20만 KGM 포인트, 정비 포인트 지급되는 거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참고했으면 좋겠고요. 재고 차량을 보시면 150만원 할인되는 차량이 45대 있습니다. 150만원 할인되는 차량이 45대가 있고요. 200만원 할인되는 차량이 88대 있습니다. 88대 이렇게 44대씩 88대가 있고요. 250만원 할인되는 차량은 11대가 있습니다. 11대가 있으니까 렉스턴 뉴 아레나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할인폭이 크니까 한번 참고하셨다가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스포츠 칸에 대해서 알아보실 건데요. 렉스턴 스포츠 스포츠 칸을 보시면 일시불 혜택이 있어요. 70주년 기념으로 50만 KGM 포인트 지급되고요. 렉스턴과 동일하게 일시불 KGM 포인트는 3월 차량 구매 시 사용 불가, 단 페스타 차량 가능. 그러니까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추가 할인 가능하다. 이렇게 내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마트 할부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 렉스턴하고는. 아까 렉스턴은 선수율 넣고 24개월 뭐 이렇게 할인 가능했었는데, 스포츠칸 같은 경우는 선수율 없이 12개월 무이자 할부 가능하시고요.
선수율 30% 60개월 4%, 선수율 20% 60개월 5%, 선수율 없이 72개월 이용하시면 5.9% 금리로 할부 이용 가능하시고요. 할인 차량을 보시면, 세일하는 차량을 보시면 일반 스펙 12월 이전 쿨맨 제외 차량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써 있는 게 있는데 지금 일반 스펙 같은 경우는 지난달까지도 엄청나게 많은 금액을 할인해 줬기 때문에 지금 재고가 없어요. 재고가 없기 때문에 요 내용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없다고 그냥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쿨맨 차량들 재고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쿨맨 차량들 재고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7월 이전 생산 차량은 데크, 커스터마이징, 무상장착 또는 200만 KGM 포인트, 그래서 200만원 현금 할인 받으시든가, 8월, 9월 생산 차량 같은 경우는 150만 KGM 포인트를 받아서 150만원 현금 할인, 아니면 10월 생산 차량 같은 경우는 80만 KGM 포인트로 해서 80만원 현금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로열티 2대째 10만 KGM 포인트, 3대째 20만 KGM 포인트, 정비 포인트 동일하게 지급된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할인 차량을 좀 보시면 80만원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25대 있어요. 80만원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25대가 있고요. 노블레스 쿨맨으로 다 있네요. 25대가 있고요. 150만원 할인되는 차량은 10대 있습니다. 10대. 마찬가지로 노블레스 쿨맨만 재고가 있네요. 10대. 그 다음에 200만원 할인되는 차량 같은 경우 9대 있네요. 9대. 노블레스 쿨맨 8대에 와일드 사륜 베어샤시 1대 이렇게 있으니까 와일드 사륜 베어샤시가 필요하신 분은 한 대밖에 없으니까 빨리 연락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연락 주시면 최대한 유리한 조건의 차량을 찾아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고요. 노블레스 등급이어도 여기 보시면 스펙이 다 달라요. 이렇게 스펙이 다르니까 요 스펙별로 어떤 어떤 옵션인지 저도 솔직히 이렇게 보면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찾아가지고 어떤 어떤 옵션인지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꼭 저한테 연락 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 3월 판매 운영 조건 및 할인차 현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튜브를 개설한 지 한 두어 달 정도 되었는데요. 60여 분의 구독자분들이 계십니다. 영상마다 댓글 남겨주시는 감사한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영상을 만들 때 조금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크로마키를 이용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모든 게 어설프지만 혼자 고민하고 혼자 편집하면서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큰 힘이 되는 만큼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KG모빌리티 동인천 대리점 KGM 카토크 경규문 오토매니저였습니다. 안녕!